네. 코로나 때문에 또 한 번 어려운 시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좀 괜찮지, 괜찮겠지. 백신도 맞았고 곧 있으면 마스크도 다 벗겠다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그런 기대가 내심 컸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가 낙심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방역 무너졌다. 또 확진자가 역대 최대다. 사 차 대유행이다. 정말 위기다. 이렇게 연일 뉴스에서 계속 보도되는 그 이 코로나 관련 소식을 보고 들으면 이 저같이 근심과 걱정이 많은 사람은 어떡하나 큰일이네, 또 큰일 났네, 어떡하지 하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을 쫄보라고 합니다. 게다가 또 교회와 관련된 소식을 들으면 더더욱 이 쫄보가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 같지 않고 이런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도 단순히 그 무너진 현상에 매몰되지 않고 그 안에 다른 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내 삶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이미 무너져 있던 내 삶이 코로나 때문에 보이기 시작했다. 다시 말씀드리면 코로나 때문에 내 삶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내 삶은 이미 무너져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무너진 내 삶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이야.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이야. 코로나 때문에 무너진 거야. 하지 않고 곧바로 시선을 내 삶으로 돌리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살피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살피니까 여지없이 구멍이 나 있죠. 또 무너져 있죠. 썩어 있고 심한 악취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대로 둘까요? 무너진 채로, 구멍난 채로, 이 썩어 냄새나는 채로 그대로 둘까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무너져 있으면 다시 쌓아 올려야 하고, 구멍이 났으면 메워야죠. 썩어 있으면 내다 버리고 냄새가 나면 당장 치워야죠. 그렇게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느헤미야가 그랬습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죠. 분명히 무너진 것은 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는데 그 성벽이 무너진 것을 통해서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무너진 것을 보면서 지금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가 무너졌다는 것을 보게 해 주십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그 처참한 무너져 내림 속에서 곧바로 하나님 앞에 털썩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너져 내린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 이제 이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이 느헤미야서의 배경을 간단히라도 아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느헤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그 붙잡혀 간 그곳에서 자유를 얻고 다시 고향 땅 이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시기에 쓰여졌습니다. 그때를 포로 귀환 시대라고 합니다. 포로에서 귀환했다는 말은 앞서서 예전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 다른 나라로 포로로 붙잡혀 끌려갔다는 말이죠. 과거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솔로몬 왕 때 원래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이 죽은 이후에 북과 남으로 나라가 둘로 쪼개집니다. 하나는 북이스라엘, 하나는 남유다로 나, 나라가 나뉘게 됩니다. 문제는 이 백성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는 거였습니다. 결국 그 죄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아수르라는 나라의 멸망을 받고 그 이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때 남유다 백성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 끌려간 곳에서 평생 사는 게 아니라 칠십 년이 지난 뒤에 다시 고향 땅인 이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포로 귀환 시대, 바로 이때가 저희가 읽은 이 느헤미야서의 배경이 됩니다. 이 느헤미야서를 쓴 사람이 느헤미야인데, 느헤미야는 그 부모, 그 조상 세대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간 뒤에 거기에서 태어났던 포로 이 세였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의 태생은 붙잡혀온 포로지만 당시 왕의 술관원이라는 이 중요한 자리에 앉을 만큼 느헤미야는 성공했었고, 굳이 이 포로로 붙잡혀간 그곳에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지 않아도 거기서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살고 있던 느헤미야에게 한 가지 소식이 들려집니다. 그 소식이 뭐냐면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유다 사람들이 그 힘든 포로 생활에서 다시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으면 행복하게 살아야죠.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런데 고향 땅에 돌아온 그 유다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까? 큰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다는 겁니다. 돌아왔는데 주변의 많은 위험들로부터 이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성벽은 이미 다 허물어져 있고 성문들은 불타서 다 없어져서 대적들이 시도 때도 없이 드나들면서 그 유다 백성들을 공격하고 또 못살게 굴었던 겁니다. 아마 이 상황을 딱 보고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이 느헤미야와 같은 상황이라면 아이고 어떡하나 너무 안 됐다 하면서 조금 안타까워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지금 고국에 돌아와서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안전한 왕궁에서 안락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잘 생각해 보면 느헤미야의 혈통은 유다 사람이 맞지만 오래전 이 느헤미야의 조상들이 이 타국의 포로로 붙잡혀 온 것이고 이미 시간이 오래 지난 뒤였기 때문에 자기 고향 땅이 좀 불탔다고 해서 자기 고향 사람들이 조금 힘들어한다고 해서 그 소식이 포로 이 세였던 느헤미야에게 그렇게 심각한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도 해외로 이민 간 교포 이 세의 젊은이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많대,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그 교포 이 세의 젊은이들이 울거나 슬퍼하거나 아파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 소식, 즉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 성문들이 불타서 없어졌다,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냐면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 성문들이 불타서 없어졌다. 이 소식을 전해드린, 전해들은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습니다. 며칠이고 웁니다. 너무 슬퍼합니다. 그리고 먹지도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오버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느헤미야 눈에는 그저 이 성벽이 무너진 것뿐인데, 성문이 불탄 것뿐인데, 느헤미야 눈에는 그렇지 않고 이것은 겨우 몇, 벽돌 몇 장 무너지고 문 몇 짝 불탄 것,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것은 다름 아닌 우리 민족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부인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으니 당연히 슬픈 거죠. 눈물이 납니다. 지금 뭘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느헤미야의 이 반응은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무너졌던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주저하게 하는, 주저앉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울게 하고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일들이 뭐죠? 눈물이 날 때는, 저와 여러분이 눈물이 날 때는 드라마 볼 때이고, 또 저와 여러분이 금식할 때는 다이어트 할 때뿐이고, 그리고 털썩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때는 내가 금쪽같이 여기는 이 우리 집 십억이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 하루아침에 구억이 뚝 떨어져서 내 집이 일억이 된 거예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겠죠. 이처럼 저와 여러분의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관심사와 우리를 울게 하는 일들과 우리를 슬프게 하고 우리를 주저한, 주저앉게 하는 일들이 지극히 우리 자신과 내 가족과 그런 내 자신과 우리 가족의 유익에만 흠뻑 빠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내가 지금 무너져 있는지 안 무너져 있는지 반쯤 무너져 있는지 전혀 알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지금 내 삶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저도 꼭 그럽니다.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매일 다섯 시만 되면은 알람처럼 저한테 전화를 하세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꼭 전화를 하시는데 전화해서 딱 세 마디 하고 그냥 끊어요. 아버지가 말하세요. 어디냐? 저는 교회요. 별일 없냐? 네, 별일 없어요. 그럼 제가 이제 아버지 저녁은요? 지금 먹는다. 끊어 하고 전화를 끊어요. 이렇게 이제 일 년에 한 삼백육십 통은 그렇게 이제 통화를 해요. 이제 제가 이렇게 아버지랑 통화를 하고 이제 가끔은 이제 집에 가면서 어머니한테 또, 또 따로 전화를 걸어서 어머니랑 통화해서 별일 없다는 것을 확인해요. 또 제가 이제 누나가 네 명 있는데 또 누나들하고 있는 카톡방에서도 이제 대화를 주고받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집에 이제 딱 도착하면 이제 제 아내가 있으면은 제가 생각할 때 문제가 없어요. 아버지, 어머니, 누나들, 아내. 별 문제가 없이 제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곳에, 제 마음 깊숙한 곳에 이미 많이 무너져 있는데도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부디 지금 멀쩡하지 않고 무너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에게 하나니라는 한 형제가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어요 라고 분명하게 들려준 것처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그 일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지금 네 삶이 무너졌다 말씀하실 때, 아닌데? 나 지금 괜찮게 살고 있는데, 우리 가족들 지금 멀쩡한데, 우리 교회 건강한 편인데, 그러지 않고 그렇습니다 주님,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내 삶 속에 나에게 무너지지 않은 것이 단 한 가지 것도 없습니다. 다 무너졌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고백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회복은 무너짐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무너졌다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분명하게 두 눈으로 무너진 그 처참한 모습을 똑똑히 보고 슬퍼하고 애통해하고 울며 주저앉을 때 비로소 그때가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느헤미야가 이렇게 주저앉아 슬퍼하고 애통해하고 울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사 절 후반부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어떤 문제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만난 문제를 자기 힘으로 어렵지 않게 해결합니다. 자기가 경험한 것, 자신의 능력, 자기 힘을 마음껏 발휘해서 문제를 뚝딱 한순간에 해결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자기 힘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을 의지합니다. 나보다 경험이 많은 사람, 나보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 나보다 가진 게 더 많은 다른 어떤 사람을 의지하고 그에게 부탁해서 그를 의지해서 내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은 내 힘으로도 안 되고 다른 사람도 해결해 줄 수 없고 오직 지금 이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털썩 주저앉고 주저앉은 다음 울고 애통해하며 슬퍼하고 금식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신자라고 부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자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자기 민족 이스라엘이 만난 이 위기 앞에서 정말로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이 단순한 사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냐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느헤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고 드린 기도였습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오 절에서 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긴데 그냥 한마디로 줄이면 주여 간구하나이다입니다. 그런데 주께 간구한다는 이 짧은 한마디 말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내가 간구하는 그 대상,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풍성하게 느헤미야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주께 간구하되 그냥 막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또 주시고 또 주시옵소서 무조건 이렇게 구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구하고 간구하는 대상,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그 풍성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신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모른 채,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전혀 모른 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관심도 없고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저 그냥 내가 원하고 내가 됐으면 좋겠고 바라고 그렇게 받고 싶은 것만 이렇게 계속해서 아뢰고 매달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떤 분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합니다. 목숨을 걸고 하는 참 대단한 기도죠. 그런데 만일 이 사십 일 금식 기도하는 이 기도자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사십 일 금식하며 기도하면 내 기도 꼭 들어주시죠? 그래, 꼭 들어주실 거야. 암 그렇고 말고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안 들어주실 리가 없어. 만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면 대단히 죄송하지만 사십 일을 금식 기도해도 사십 일이 아니라 사백 일을 기도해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전혀 모른 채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오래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기도하는 그 대상, 내가 기도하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내가 아는 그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이제 그런 것들을 알았다면 이제 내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고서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천흥의 성도 여러분, 회복은 반드시 무너짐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통해서 성벽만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것이고 그것은 곧 다 무너진 것이라는 것을 주께서 이 느헤미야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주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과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 그 깊숙한 곳까지를 밝히 보여주셔서 회복을 명하시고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 가족들의 신앙이 무너져 내렸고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지체들, 성도들이 아파하는 일들에 대해서 나는 모르겠다, 나하고는 크게 상관없다 하지 않고 함께 털썩 주저앉아 울고 애통해하고 슬퍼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서 굳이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마치 이 밤하늘의 어둠이 참 너무 짙고 이 밤의 길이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밤하늘이 아무리 어두워도 아무리 짙어도 가만히 밤하늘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곳에는 우리가 셀 수 없는 별들이 이미 그 안에 가득히 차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이 밤이 우리의 생각에는 긴 것처럼 느껴져도 태양은 어김없이 반드시 떠오르고 새 날이 밝아온다는 그 사실을 우리 중에 의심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듯이 실수가 없으신 우리 주님, 완전하신 우리 주님, 선하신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회복을 명하시고 그 회복을 허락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이 시간들을 믿음으로 잘 견디면서 인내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는 주님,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은 주님, 내 삶과 내 마음속 깊숙한 곳을 주께서 밝히 보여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이 무너졌는지를 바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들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회복이 시작되는 그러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무너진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애통해하며 울고 슬퍼하며 주저앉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